오늘 유서 깊은 우산정사에 이어 충숙관 낙성식에 참여했습니다. 참으로 뜻깊은 날에 날아갈 듯한 한옥으로 새로 지었습니다. 사백여 년 전 충숙공의 시호를 따라 지은 충숙관을 기념하는 것이죠. 충숙공은 호가 여럿인데 그 중에 백련거사라는 예, 호가 있습니다. 그것은 중국에서 흰 연꽃을 지금 가져왔다고 해서 백련거사라는 호를 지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 이 백련거사 충숙공이 그 제촌 백련지에다가 연못에다가 연꽃을 심었다고 해서 지금 다시 연꽃 그 백련지를 넓게 조성해 두었습니다. 이렇게 조선 선조와 광해군 때에 정이품 경대부를 지낸 충숙공은 실로 고매한 인격자입니다. 여기 제촌 백련지, 충숙관, 망모당, 우산정사 등 관광지가 아주 훌륭합니다.